5월 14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일 내일은 일요일이죠, 그죠? 그럼 하루 휴일 뭐 잘 보내시기 바라고, 그 글자로는 임신일입니다. 임신일. 임신일이라는 것은, 임이라는 것은 수기운이죠, 그죠? 뭔가 비밀, 저장, 그 휴식, 이런 지혜, 이런 기운인 거고, 신은 가을의 시작이지만 가을의 시작이자 봄, 그러니까 겨울을 대비하는 거, 밤을 대비하는 거. 그러니까 임이라는 글자의 원천이 되는 기운이 그죠. 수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뭔가가 숨겨져 있는 거, 그 비밀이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기운도 되는 거다, 그죠? 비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 저장의 기운이 만들어지는 것, 감추어야 될 것들이 만들어지는 것, 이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이 임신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기운을 전제해 놓고, 하루의 저 기운을 전제해 놓고 띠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는 내일 뭐 그 기본적으로 조금 하루를 쉬어주는 거, 편하게 보내는 거, 이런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자기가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하다 보면 피해야 될 일, 안 만나고 싶은 일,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적극적으로 뭔가 피력하거나 행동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하루쯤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뭔가 결정하는 일들은 내일 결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 잘못된 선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성 간의 어떤 부분에 상대의 호의에 대해서 뭔가 그걸 받아들이고 나면 그것이 좋은 결과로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팅, 미팅 선 이런 것들은 내일은 되도록이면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돈의 지출이 좀 많은 날, 애정관계 특히 불리한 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불면증이 좀 올 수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되는 일은 특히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뭐 관망하고 관찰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뭐 경쟁하거나 다투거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 경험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는 어떤 그런 날로 보여집니다. 그 주변에 사람들의 말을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자기가 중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 보여지고, 금전에 관련돼서는 또 횡재수, 자기가 생각하지 않았던 돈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소띠가 로또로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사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소띠는 북쪽으로 출입을 하는 로또방을 선택하는 게 좋죠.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괜찮은 편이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조금 우울증 같은 거, 우울해질 수 있는 거, 이런 어떤 요소는 있습니다. 자기를 돌아본다는 것 자체가 좀 그래질 수 있는 요소가 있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범띠는 내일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좀 활발하고 자기를 홍보하거나 알리거나 언론, 방송계통, 특히 또 유튜브 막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자기를 홍보하기 좋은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남들인데 좀 더 좋게 평소 때보다 더 잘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날 봉사하거나 남들인데 조금 긍정적으로 미칠 수 있는 어떤 행동을 한다면 그것이 좀 더 포장이 잘 되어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뭔가 조금 새롭게 개선하거나 바꾸거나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은 기운이 있는 날이고, 그렇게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를 바꾸고 새롭게 한다. 새로운 시도, 새로운 뭔가 정신적인 것이든 뭐 실질 육체적인 것이든 그런 것만 뭐 운동을 새로 시작한다든지, 뭐 정신적인 부분은 새로운 마음을 갖는다든지 새로운 계획을 짠다든지 뭐 이런 어떤 부분의 노력을 하는 것도 하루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은 출입이 좀 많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승부나 결과를 보는 게 좋고, 뭐 토끼띠도 내일 그렇게 이제 자기를 변혁한다는 어떤 의미에서 로또를 구매하시는 분이 있다면 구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토끼띠는 남쪽으로 출입을 하는 문이 있는 로또방을 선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용띠는 뭔가가 좀 깝깝하고 답답하고 그런 어떤 하루가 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자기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전망이 잘 안 보이고 계획이 잘 안 잡히고 자기가 뚜렷하게 뭔가 생각이 잘 안 나는 날. 근데 이런 날 뭔가 굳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루쯤 그냥 편안하게 그냥 물러나서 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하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로 보여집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뱀띠는 기본적으로 뭐 큰 것은 아니어도 소소한 소확행이라죠. 소소한 재미, 소소한 행복, 뭔가 이런 것들을 그냥 얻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일상에서 자기가 누릴 수 있는 소소한 행복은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작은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기뻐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하루가 행복한 하루가 되겠죠. 그 행복한 하루하루가 겹쳐지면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고 애정관계는 조금 불리해 보이는 요소가 있습니다. 사건 사고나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띠는 자기가 뭐 계속 고민하고 이렇게 했던 것들이 있다면 이게 좀 풀려나기보다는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좀 밀려들 수 있는 요소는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걱정 안 해도 될 일도 걱정 꺼려서 걱정하고 막 이래 하다 보면 뭔가 자기한테 중압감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모여들어서 좀 힘들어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 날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날은 혼자 앉아서 깝깝하게 뭔가 하기보다는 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소통하고 뭔가 풀어보는 거, 이거 그 업무, 자기가 고민하는 거 그거를 가지고 풀어라는 게 아니고 다른 어떤 요소로 그냥 관계없는 그냥 그런 요소로 이렇게 하루 풀어보는 그런 하루를 갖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돈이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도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날은 아니네요. 우리가 상으로 보면 태양이나 달이 구름에 가려 있는 상, 그러니까 가려 있다는 것은 곧 또 나오겠죠, 그죠? 근데 지금은 가려 있으니까 뭔가 답답하고 조금 어두워지고 뭔가 그렇게 보이지만 조금 기다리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때 서둘러서 뭘 하기보다는 기다린다, 그죠? 조금 수행하는 마음으로 차분히 기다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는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질병관계나 사건, 사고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은 날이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 같은 경우도 내일 하루 특별하게 뭐 변화 주거나 이런 하는 행위보다도 통상대로 원래 하던 대로 그냥 하루를 편하게 보내는 거, 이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변화 주거나 바꾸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것이 결과가 좋지 않은 결과로 올 수 있으니까 통상대로 그냥 하루 편안하게 보내다 보면 그냥 편안한 그 별일 없는 날, 그런 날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이런 부분은 질병관계나 호흡기계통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해야 될 날로 보여지네요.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뭔가 고민거리가 있고 뭔가 그런 것이 있다면, 어려움이 있다면 해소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 풀리는 날, 해소되는 날, 그러니까 뭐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전환기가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날로 볼 수 있습니다. 조급하게 막 급하게 막 어떤 걸 풀려고 하지, 매듭을 풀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풀어보면 그것이 좀 잘 풀어지는 어떤 그런 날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은 조금 많이 나갈 수 있는 날로 보여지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날로 보여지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개띠는 내일 하루 이제 그러니까 융통성 있게 뭔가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융통성 있게 처리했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조금 방법을, 여러 가지 방법론을 놓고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는 거죠. 그죠? 내 하던 방식 말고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어떤 관점을 놓고 뒤집어도 보고 상대 입장에서 바라도 보고 그런 어떤 부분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좋은 날이다. 융통성 있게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돈의 입출입이 좀 많은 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관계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좀 그 질병에 대해서 특히 조심해야 되는 날로 보여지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돼지띠는 기본적으로 뭔가 어려움이 생기고 난 다음 해소되는 날, 그죠? 폭풍우가 어떤 부분을 휩쓸고 갔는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뭔가 좋은 결과가 있는 날, 이게 상으로는 그런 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움, 자기인데 뭔가 시련이든 어려움이든 뭔가 발생하고 그런 것이 있었다면 그것이 오히려 자기인데 결과적으로는 남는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상입니다. 그 뭐 옛말로 따지면 고진감래죠, 그죠? 그런 어떤 부분의 흐름으로 발전해 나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새로 만나는 사람은 좀 불리해도 기존 만나는 사람이나 옛날에 만났던 사람을 만나는 것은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